차에도 봐, 쓰레기가
여기가 쓰레기 마을입니다. 쓰레기 시몬교회 가는 입구에 이게 쓰레기 마을을 지나서 가거든요. 와, 쓰레기가 엄청 쓸고 가네. 냄새. 여기 다 저런 것들이 보일 겁니다.
보이기는 저래도 저걸 하는 사람들은 주로 기독교 지역인데 다 부자라고 하잖아. 일반 사람보다 훨씬 잘 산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저런, 그러니까
예. 쓰레기가 돈이 되는가 봐.
쓰레기 저거 봐도
분리수거하고 이래가지고, 그지?
그래도 잘 산다고 합니다. 저걸로 해서 일반 사람들보다 부자랍니다.
그리고,
여기 다 쓰레기야 봐. 이거 봐.
그래.
이렇게 한국에서는 이게 뭐 그렇게 큰 사업은 안 되는데 여기,
사업이 아니라 이거 뭐, 강한 사람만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정말 저 안에서 분리수거 한다. 분리수거 하고 있는데 여기서 쓸만한 게 뭐가 있을까? 다 근데 그냥 폐기물 같은데, 그지?
그리고,
와, 진짜 이 골목이 너무하다, 그지?
동네가 전부
그러니까 동네가 다 쓰레기 마을이라더니 진짜 쓰레기 마을이네. <laughs> 다 이런 것만 하나 봐, 여기서는.
다 직업이 이기네. 예.
그 냄새도 되게 심해. 아, 이게 시몬 수도원입니다. 90%가, 인구의 90%가 이슬람인데, 와, 이런 큰 수도원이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대단하다.
저 십자가 예수님도 있는데? 와, 대단한 규모인데?
대단해.
그치? 야, 벽에다가도 저 뭐 새겼네? 엄청 대단하다, 야. 그냥 큰 돌산인데 이렇게 깎아갖고 이렇게 했어.
그러게 새겼네.
엄청 큰 돌산에다가 새겼어, 완전히. 대단하다. 이야, 이 돌산에다가 세상에 어마어마한 규모의 수도원입니다.
들어간 데가 대단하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 암석 바위로 뗀 그 교회 같은 거잖아?
그러네. 그 밑에다가 이래 만들었네.
밑에다가 했어, 그제?
오, 이거 하나.
멋있다.
이게 암석 동굴 교회입니다. 암석을 다 파갖고 동굴로 교회를 만든 건데 규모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와, 이야, 세상에. 지금도 하고 있는가 봐. 잘 사용되고 있나 봐. 잘 관리가 됐잖아. 뭐 했나 봐. 또 저쪽 풍선 달려 있는 거 보니까 뭐 했나 봐. 행사했었나 봐. 야, 5년간 진짜 유럽 전체 여행을 하면서 교회란 교회는 다 가본 것 같은데 이런 또 독특하고 특색 있는 교회는 처음입니다. 암석 동굴 교회라니. 아, 여기서 성가대 하면 울림도 되게 좋겠다. 와, 음향이 아주 그냥 너무 좋겠다. 스피커 없어도. 이야, 노래해봐. 와, 울린다, 잘. <laughs> 여보, 거기는 무대라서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와, 여기가 무대입니다. <laughs> 저기도 기둥을 십자가로 해놨네. 이거. 그치? 기둥인데 십자가야. 얼마 생긴 지 얼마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 교회, 새로 생긴 교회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어우, 지하로 들어가니까 시원한 바람 들어오는데? 좋다. 어우. 이야, 진짜, 야다. <laughs> 야, 이런 절벽을 깎아갖고 세상에 뭘 한 거야. 신의 힘이라는 게 참, 믿음이라는 게 대단하다. 사람들의 믿음이. 와, 저 성가대가 있고, 이렇게 앉아서, 이야, 여기도 대단하다, 대단해. 이야, 도대체 여긴 몇 명이나 앉을 수 있는 거야? 이야, 이야, 놀랍소이. 와, 사람들이 얼마나 작게 느껴지냐면, 이봐, 엄청 작죠. 이게 규모가 겁나게 큽니다. 아, 세상에. 말이 막힌다, 말이 막혀. 그러니까 이렇게 특이하고 잘 되어 있는 멋있는 데를 입장료도 안 받고 기부통도 없어. 기부함도 없고, 너무 너무 괜찮은데? <laughs> 야, 이 두 군데가 정말 멋있는 데구나.
우와, 차에 가득 싣고 오네.
야, 진짜 가득 싣고 온다. 오, my. 사람들이 사는 데니까 가게도 있고 쓰레기도 있고 같이. 내 냄새가 심한데 이렇게 어떻게 살지?
그냥 적응돼서
냄새. 아휴.
저게 모하메드 알리 모스크 전체 이거 이게 뭐 이렇게 성벽이 있는 거는 이게 카이로 성벽이야 이게.
카이로 성벽.
시타델이라고 저번에 암만 그것도 시타델이라고 하더라. 이거 그것도 시타델이라고 하더라고.
성채를 시타델이라고 하는구나.
성채를 그 카이로 시타델.
카이로 시타델 성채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저걸 이제 구경하고 저 모하메드 알리 모스크를 구경하고 시내를 좀 내려다보고 가겠습니다.
예, 그러십시다. 몸은 괜찮습니까? <laughs>
아, 그게 또 그걸 당이 좀 들어가기 조금 낫네. <laughs> 이게 약발.
우리 사장님이 워낙에 건강한 체질인데 며칠 너무 시달렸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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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거의 지금 가벼운 몸살입니다.
그래가지고 좀 약간 몸 상태가 안 좋다고 합니다. 이런 적이 없었는데. 약간 strongman이었는데 <laughs> 오늘 너무 시달렸어.
어, 어.
너무 잠 못 잤지, 더위 먹었지, <laughs> 39도까지 올라갔으니.
너무 잠 못 잤지, 더위 먹었지, 계속 또 이렇게 투어했지, 이러니까
저기 삐끼들한테 계속 시달리지, 흥정해야지.
맞아, 삐기 흥정해야지.
<laughs>
아, 이놈들 그냥 <laughs> 엉터리로.
그래서 지금 이게 약간 탈이 왔습니다, 오늘.
어, 어, 그래도 무난히 잘했는데 어제 고수를 하나 만나가지고 <laughs> 툭툭이 고수한테 틀렸습니다.
<laughs> 어제 곳에 우리가,
<laughs> 물론 일방적으로 틀리지는 않지만 결국은 뭐 거의 이겼는데 어제는 뭐 내 패배를 인정합니다. <laughs> 중간에 내렸어요. <laughs> 어, 워낙 다 수법이 아주 한두 개가 아니야.
워낙에 진짜 달고 다른 애야, 정말. 와. 수법이 하나 써도 안 되고 두 개 써도 안 되고 그러니까 셋, 넷 다 지가 쓸 수 있는 수법을 다 썼어.
어,
<laughs>
그러니까 성추행에다가 그 다음에 이게 목적지 알면서도 다른 골목에 막 데려가서 여기서 내리래.
응, 어, 어, 어,
거기 내리면 안 되지, 우리 목적지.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는 또 돈을 더 달라는 거야.
어, 또 돈 더 달라고.
그러니까 안 된다. 처음부터 목적지를 정해놓고 갔는데 왜 더 달라고 하느냐.
어,
이제 그때부터 계속 이제 이게 괴롭히는 거지.
어, 수법이 나와. <laughs>
30, 30에 갔는데 계속 50, 50 하고 no, 50, no, 50, no.
오, 그게, 그러니까 30달러라잖아. 30달러 나중에.
나중에 30 달러. 아이고, 그래 하도 화가 나가지고 야, stop 이래가지고 내려버렸어.
<laughs> 아,
그러니까 또 5원 덜 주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걸 갖다가 안 된다, 내놔라 해가지고 결국은 다 받았어.
음, 아, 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어 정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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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제 아 우리가 맛이 갔어 거기서.
어.
<laughs> 더워 죽겠는데 진짜 한낮 어제 되게 더웠거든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어, 어, 아, 아, 새끼한테 너무 시달려가지고, 어, 어, 무림 최고수를 만나가지고,
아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열사병 올 줄 알았는데 그 걔한테 열 받았어. 아유, 아주 최고 고수한테 우리 쿵 제대로 맞았어.
어, 우리도 좀 한다고 하는데 <laughs> 어제는 최고수를 만나가 수법이 한두 개 아니니까 당했어.
어. 어, 어, 여기 티켓 사야 되나 봐?
그러니까 티켓 사야 되면 사지 뭐.
그지? 여기 지금 티켓 박스가 없는 저거 티켓 박스냐 여기가? 티켓 오피스가 어디니? 이리 들어가라고 하네. 티켓 한다. 200이다. 200. 여기도 스캔하네. 아유 진짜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VIP 들어오는 데랍니다. 우리 VIP 취급받았습니다. 지금 방금. 어디서 왔냐 해서 코리아에서 왔다니까 VIP입니다. 우리가. <laughs> 아, 200을 주고 입장했고요. 네, 실실 봅시다. The National Military Museum.
성인가? 근데 왜 저리 <laughs> 박물관이 완전히
국립 박물관 저기. 어머, 이건 안 하는 것 같아. 군사박물관 이거 안 하는 것 같지? 군사박물관 안 하는 것 같아.
느낌이 그지?
어, 어.
안 하는 것 같아.
봤을 때도 참 멋있는데.
왜 이렇게 관리를 안 하지?
정말 이 흰 벽이 이렇게 엉망이 됐는데.
관리가 안 되네.
아, 이쁘긴 한데, 멋있는데.
예, 예.
야, 오늘 바람 불고, 나 기온이 조금 떨어지니까 너무 좋다.
그래.
야, 멋진 곳이네.
아, 이게 파란 신발 이거를 신으려면 5파운드 줘야 되고 맨발로 오면 괜찮아요. 맨발로 오면은 우와, 이야, 멋있다.
오, 야, 아니, 멋지네. 우와. <laughs> 저 위에 봐.
<gasps>
우와.
그 뭐지? 터키의 성 소피아 거기 거의 비슷하지?
어, 거기 갔네. 어, 우와.
느낌이. 이야, <gasps> 진짜 멋있다. 음악 소리가 나오더니 안 하네. 또 끝났어?
우와.
예. 근데 색깔이 영 그렇다, 그지?
어, 야, 피라미드 보인다.
색깔이? 어? 어?
피라미드.
피라미드 보여?
어, 저 앞에도 보이네.
어디? 어, 어.
그지?
근데 이 동영상에는 잘 안 나타나는데 좀 나온다, 보인다.
응, 응,
내일 우리 저기 갈 겁니까?
예.
아, 신나라. 근데
워낙 덩치가 크니까 보이네.
뿌여도 글쎄 날씨가 좀 뿌연데 보니까 저쪽에는 그래도 보인다.
응,
카이로 성채에서 바라본 카이로 시내 풍경입니다. 저쪽에 요거 두 개가 피라미드입니다. 여기서도 보이긴 보입니다. 이게 제일 높은 곳이니까 카이로 성채입니다. 이거는 보수를 잘 한 것 같습니다. 그제?
음.
성벽이 완벽하게 남아있네.
그리고 성체다운 모습을 보여주네.
우리가 어저께 이어서 오늘 또 왔습니다. 왜냐? 너무 맛있어서, 맛있고 깨끗해서 왔는데 옆에 식탁에 더 맛있는 게 있어.
음,
어제보다 더 맛있는 게. Excuse me, can I take? Okay, wow. 이렇게 맛있는 거를 시켰어요. 옆에 테이블에서. <laughs> Mixed seafood랍니다. 저거는. 근데 오늘 우리도 그거 시켰는데 비슷한 건데, 그지?
음.
좀 틀리네. 어저께 시킨 거랑.
그건 그릴 했나? 월요였나?
어제도 그릴이었는데? 아, 프라이데이였나?
음,
어제 우리가?
그릴이었는데, 근데 더 이뻐. 더 맛있게 보이고. 아무튼 그래서 어제 이어 오늘 또 점심 먹으러 여기를 왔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고 우선 저렴하기도 하고 깨끗해. <laughs> 그래서 딴 데 갈 수가 없어. 딴 데는.
다른 데는 맛은 뭐 있겠지만, 아, 너무 더러워.
<laughs> 너무 더러워. 그거 보고선 못 먹겠습니다, 진짜.
음,
우리도 어지간한 비위가 강한 사람인데 진짜 비위 강한 사람도 좀 먹기가 힘들 정도로.
음. 인도 여행한 지 너무 오래됐어.
그러니까 인도가 우리가 5, 6년 전에 했냐? 아니다. 벌써 이게 지금 거의 5년 돼가니까 15년에 했나?
7, 8년이니까. 8년 아닌 15년 했나?
15년인가? 그렇지. 15년에 했지.
그러면 지금 8년 전이가?
8년 전 됐네. 영어여행 벌써 8년 됐네. 와, 그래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그럼 내가 먹어야 되겠다.
응, 그렇지.
어,
이거 어저께 시킨 거하고 좀 틀린 것 같기도 하고, 그지? 근데 우리는 좀 틀리네, 어저께랑.
아, 좀, 어,
이거 맛있게 먹었어, 근데 어저께, 그지?
음, 음,
맛있게 잘 먹었는데 오늘도 또 시켰어요. 그래서 똑같은 걸로.
그래, 예,
약간 좀 특이하게 틀리게 나왔네.
음,
새우도 없고, 그지? 그거 말고도 여기 옆에 새우가 있었어.
음, 그래.
새우도 있었고 야채가 더 있었고 했는데 조금 틀렸어.
어, 음,
맛있어, 이게. 엄청 맛있게. 밥도 맛있어요.
음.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래서 오늘 또 똑같은 거를 시켰는데 이게 똑같은 거고 밥도 이것도 이거 맛있겠다. 근데 다 맛있어?
아니, 안 먹었어.
너무 맛있어. 요 살몬이 오늘 크네, 연어가. <laughs> 와, 진짜 저렴한 나라 왔다고 막 이제 맛있는 거 막 시켜 먹고 그러네.
그러니까, 이래봐야 뭐, 이건 한, 만 한 얼마, 11,000원도 안 되고.
<laughs> 그래서 두 개 다 이렇게 하고 샐러드 두 개까지 다 하고 음료수까지 다 시켜도 지금 21,000원밖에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이거, 딸, 생과일 주스 딸기하고,
예, 이것도 fresh juice인데, fresh juice. 딸기하고, 생과일로 딸기하고 오렌지 주스 시키고 이렇게 항상 잘 먹어도 2만 원, 21,000원밖에 안 됩니다. 이게 샐러드 하나는 이미 다 비웠고요.
음,
두 개 시키고 다 해도 싸게 정말.
싸다.
이게 우리가 왔을 때는 라마단 기간이었는데 이제 오늘이 라마단 끝나는 날이랍니다. 그래서 라마단 기간에는 낮에 제대로 된 레스토랑이 열리지가 않아요. 오후 6시나 넘어서 해 떨어질 때 열다 보니까 괜찮은 식당 찾기가 어려웠고 찾아도 문을 안 열었고 열어도 아예 장사를 안 하고 이런 식이었는데 이 집 잘 찾았어. 정말 맛있고 깨끗하고 저렴하고 푸짐하고 다 괜찮았어, 그지?
음,
그래서 어제 오늘 이틀 지금 와서 먹는데 내일도 여유가 있었으면 왔었을 것 같아 내가. 너무 맛있고 깨끗하고 푸짐하고.
라마단이 오늘 끝나네, 세상에. 우리 내일 모레만 가는디. <laughs> 여기 생선 가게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고, 어제도 오늘도 이틀 연속 쭉 줄 선 거야 다.
생선 가게입니다. 말린 생선. 그러니까 줄줄다 이쪽
이렇게 줄 섰고, 여기도 줄 섰네. 양쪽으로 줄 섰네.
여자
인기가 많네. 아, 여기 남자 줄이고 여긴 여자 줄이고. 이야.
사가 나오는 걸 한번 보면 이제 알 수 있지.
그러니까 말린 생선을 팔리고 있다 그러는데. <laughs> 그러니까 한번 나오는 걸 봐야 알 것 같은데. 아, 여긴 여자 줄, 남자 줄 따로 서놨구나. 기차 전철도 남자 칸이야.
저 위에 저기서 내는 게 생선인 거고 종이에 싸가지고.
엄청 사람이 많은데, 그치? 맛있는가 봐.
네, 카메라. 오케이. Fish.
Fish.
아.
이렇게 해서 안 되구나. <laughs> 좀 볼라 했더니, 아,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기 내가 세상에서 태어나서 800원짜리, 키로에 800원짜리 딸기 먹긴 처음입니다. 이야, 1kg에 800원이라서 2kg 사왔습니다. <laughs> 묵직한데, 야, 왜 이렇게 싼 거야? 딸기 내 평생에 처음인 것 같은데? 800원짜리 딸기는? 그지?
바나나도
키로에, 아니, 그래, 바나나는 그렇다 치더라도 딸기를 이렇게 싸게 먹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예.
그리고 더군다나 꼬다리를 이렇게 다 따가지고 깨끗하게 다 따서 팔아요. 그리고 키로를. 그러니까 꼬다리 뺐으니까 <laughs> 더 많이 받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아, 좋다.
그게 저것도 싸고 수박도 키로에 10이니까 400원.
응. 응. 10. 그러니까 400원. 키로에 400원.
그지? 어.
그래서 한 6kg짜리, 7, 8kg짜리라도 얼마 안 해. 2,000원도 안 해. <laughs> 응.
바나나도 20원치 샀는데 2, 4, 800원 아니야.
그렇지, 800원.
800원치 바나나 8개인가?
응. 8개.
8개였어.
8개에 800원.
아, 정말.
그러니까 야, 하나에 100원 꼴인 거야? 그러면 되게 싸다.
그러니까.
키로로 했더니 8송이 받아왔는데, 와, 그것도 800원.
응. 이건 상상 이상으로 싸다.
응.
근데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집트는 바가지만 안 쓰고 현지 물가는 싸다. 응, 그치? 근데 바가지가 문제지. 요번에 택시도 거의 150, 200 부르다가 그래서 34, 40까지 너 내려오고 막 이랬거든요, 오늘도. <laughs> 그것만 잘 하면 바가지 쓰고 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아까 10달러 불렀잖아.
10달러도 불렀지, 그지?
10달러 같으면 13,000원이잖아.
13,000원.
근데 그게 결국은 이제 그걸 안 타고 우리가 50 주고 샀지, 그지?
어, 딴 거. 어, 2,000원.
50, 2,000원짜리 타는 거야.
어, 그러니까,
2,000원짜리도 사실은 이 현지인들 그거 하면 약간 많아.
응, 응, 응.
저건 1,500원만 하면 올 거야, 아마. 그렇게 싸?
그러니까 6배 차이 난 거잖아. 2, 6, 12, 6배 조금 덥네.
어,
그러니까. 그지?
어,
2,000원 주고 왔는데, 13,000원 불렀으니까.
그래, 어,
야, 참. 그러니까 우리도 싸게 온 건 아니야. 현지들에 비하면, 그지?
어.
그래도 싸게 왔지. 응, 응.
그러니까 현지인들 같이 하려고 하면 얘들 기분 나빠가 안 갈라 해.
그러니까.
예.
응.
이상하게 그 외국인한테 많이 받아야 된다는 그게 있어.
어, 어, 어.
조금이라도 많이 받아야 된다는.
야, 나 내 평생에 800원짜리 딸기 1kg에 처음입니다.
어,
꼭지 다 따고 깨끗한 걸.
그러니까.
<laughs> 야, 좋다, 이집트.
와, 물에 푹 담가가지고 좀.
응.
The day is breaking softly and the night is glowing true. I feel a million eyes, but I can just see you. No rain, no thunder, it's just your light, your voice, the heaven of our kiss, the wonder of our choice. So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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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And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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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do. If you can be right, be wrong, make my love your home.
The moon is rising somewhere in your eyes. Yes, this is real. My rain will wash your hands. Your fire came to heal. You are dance, the life we'll share, the life we came from, sure. I'm shivering, sure I'm scared, but I'm all yours. So
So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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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Please, please, darling, do. If you can be right, be wrong,
Make my love your home. So
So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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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you.